축산업의 미래, 방목생태축산. 우리는 음식을 먹으며 즐거워하고 생명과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먹습니다. 특히 고기, 우유, 달걀 등의 축산물은 필수 영양소인 단백질 섭취를 위해서도 필요하죠. 이러한 축산물은 팔십억 명에 달하는 인류에게 어떻게 공급될까요? 생산량을 극대화하기 위해 인류가 채택한 방식은 바로 공장식 축산입니다. 공장식 축산 덕분에 우린 저렴하게 축산물을 구할 수 있죠. 하지만 부작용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과도한 밀집 사육으로 가축들의 유행성 전염병의 피해도 커졌고, 이를 막기 위해 항생제를 비롯한 동물용 의약품이 오남용되기도 하며 지구온난화에 영향을 미치는 메탄가스 발생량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그렇다면 환경, 동물, 사람 모두에게 이로운 축산업은 없는 걸까요? 넓은 초지에서 풀을 뜯으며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행복한 동물의 모습. 위태로운 축산업을 지속 가능하게 바꿔줄 방법은 방목생태 축산입니다. 환경, 동물, 사람 세 가지의 관점에서 방목생태 축산이 어떻게 더 이로운 축산인지 지금부터 소개해드립니다. 방목생태 축산은 초지를 조성하고 여기에 동물을 방목하여 사육하는 방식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방목생태축산농장 조성 사업을 통해 농가를 지원하는데, 이를 통해 확보되는 초지는 매우 중요한 땅이 됩니다. 초지는 탄소를 저장하는 능력이 뛰어난데요. 탄소 고정을 통한 유기물의 증가는 초지의 생산성을 향상시키며, 풀의 조밀한 뿌리는 수분과 공기의 확보력을 강하게 해 토양을 건강하게 만들 수 있고, 방목된 동물의 발굽 압력에 의해 땅이 단단해져 침식에 강해집니다. 또한 분뇨는 충분히 발효되어 초지로 돌아가고 더 윤택한 땅이 되죠. 그리고 초지에서 자란 풀을 다시 동물들이 먹게 됩니다. 농업과 축산의 선순환인 경축순환농법의 실현이죠. 이렇게 잘 관리된 초지는 지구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겠죠. 일반적인 축산은 생산성을 위해 공장식 축산 형태로 사육됩니다. 공장식 축산은 돼지농장의 스톨 사육이나 양계농장의 케이지 사육 등이 대표적입니다. 효율성 증대와 경제성 확보에 초점이 맞춰졌기 때문에 자유롭고 건강하게 자라지 못하는 열악한 환경이죠. 반면 방목생태 축산농장의 동물들은 초지 방목을 통해 풀을 뜯고 자유롭게 움직이며 건강하고 행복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생물들이 서식할 수 있는 초지는 생물의 다양성에도 꼭 필요한데요. 대표적인 초지의 생물은 쇠똥구리가 있죠. 이렇게 동물을 자유롭게 방목하여 키우는 방목생태 축산은 동물들에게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보장할 수 있겠죠.
방목생태축산은 자연과 동물뿐 아니라 사람에게도 이롭습니다. 아름다운 초지의 농장에 들어가 자연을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의 시간이 될 수 있죠. 또한 관광, 체험, 자연학습, 농촌 교육 등 축산물 생산을 넘어 새로운 부가가치 창출까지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기준 현재 전국의 방목생태축산 농장은 총 쉰네 곳이 있습니다. 이 중 약 열다섯 곳이 관광체험 농장입니다. 이 농장들은 축산물 생산보다 관광이나 체험 등으로 더 큰 소득을 얻는 곳들도 있죠. 농장은 방문객들의 더 큰 만족을 위해 초지와 환경을 보호하게 되며 동물들의 복지 또한 한 번 더 고려하게 됩니다. 이처럼 동물, 자연, 사람 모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방목생태축산. 지속적인 참여와 지원이 이뤄진다면 머지않아 이상적인 축산업의 모델로 자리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